거룩하신 불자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처님 전에 모여 귀한 인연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인연으로 이루어졌고 우리의 삶은 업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누군가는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할까? 왜 내 삶에는 장애가 많을까? 하고 한탄합니다. 또 누군가는 왜 나는 복이 많고 일이 순조로운 걸까? 하고 기뻐합니다. 이 모든 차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업이라는 법칙에 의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은 자신의 업의 주인이다. 업은 중생을 따라다니며 업은 중생을 계승한다. 업은 그들의 귀의처가 된다. 즉, 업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갈 것인가를 결정하는 절대적인 힘입니다. 오늘 이 법문에서는 업의 의미와 종류, 업의 무서움, 업을 정화하는 길, 그리고 업을 선하게 바꾸는 실천에 대해 깊이 살펴보고 기도와 진언으로 마음을 맑히겠습니다. 업의 의미. 업은 범어로 카르마라 합니다. 짓는다, 행동한다는 뜻이지요. 그렇다면 무엇을 짓는 것입니까? 바로 생각, 말, 행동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을 하고 수많은 말을 하며 수많은 행동을 합니다. 이것들이 다 모여서 나의 삶을 만들고 내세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이 청정하면 행복이 뒤따르고 마음이 사악하면 괴로움이 뒤따른다. 즉, 업의 뿌리는 마음에서 시작되며 그 마음이 곧 세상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업의 세 가지 길. 신업 몸으로 짓는 업. 살생 생명을 해치는 것. 투도 남의 것을 훔치는 것. 사음 바르지 못한 음행을 하는 것. 이 세 가지는 큰 악업으로 반드시 무거운 과보를 가져옵니다. 반대로 살생을 끊고 방생을 실천하고 나누고 베풀며 바른 관계를 맺으면 선업을 짓게 됩니다. 구업은 말로 짓는 업. 망어 거짓말, 양설 이간질, 악구욕설, 기어 쓸데없는 말. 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입으로 선업을 짓는 것은 곧바로 업을 정화하는 첫걸음입니다. 의업 마음으로 짓는 업. 탐욕, 성냄, 어리석음.
이 세 가지는 모든 악업의 뿌리입니다. 따라서 업을 끊고자 한다면 먼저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업의 결과. 업은 반드시 과보를 맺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현세 과보 이 생에서 바로 받는 결과. 후생 과보 다음 생에 받는 결과. 숙세 과보 과거의 업이 지금 나타나는 결과. 예를 들어 남을 돕는 선행을 많이 한 이는 주변에서 늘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고, 남을 괴롭히고 이기적으로 산 이는 결국 외롭고 고통스러운 길을 걷게 됩니다. 업을 정화하는 길. 참회. 업을 소멸하는 첫걸음은 참회입니다. 참회란 단순히 잘못했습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깊이 돌이켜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참회 기도문. 지은 죄업 무량하오니 부처님 전에 머리 조아려 참회하옵니다. 지난 허물 모두 씻어내고 오늘부터 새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옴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 3번. 선행으로 녹이기. 악업은 선행으로 녹일 수 있습니다. 작은 인연이라도 돕고 미소 하나라도 나누는 것이 업을 정화하는 씨앗이 됩니다. 염불진언 독송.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진언을 독송하면 업장이 가벼워집니다. 관세음보살 정근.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108번. 광명진언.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츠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3번. 지혜로 끊기. 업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임을 깨달을 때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업을 바꾸는 실천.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용서하십시오. 작은 보시라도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하루에 잠시라도 명상과 염불을 하십시오. 이러한 습관이 쌓여 과거의 악업이 서서히 소멸되고 새로운 선업이 꽃을 피우게 됩니다. 업장 소멸 기도문. 지은 죄업 한량 없사오나 부처님의 자비는 바다와 같아 참회하는 마음으로 모든 허물 씻고 광명의 길로 나아갑니다. 이 몸 이생 부처님 전에 바치오니 다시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옴 아라나 마라다 사바 7번. 비유와 가르침으로 풀어내기.
업은 농부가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씨앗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씨앗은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잡초가 자라더라도 농부가 끊임없이 뽑아내면 밭은 다시 옥토가 되듯 악업이라도 참회와 수행으로 정화하면 우리의 삶은 다시 밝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업은 그림자와 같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지혜로운 삶은 지금 이 순간 선업을 짓는 것입니다. 불자님 여러분, 업은 무섭지만 동시에 희망입니다. 왜냐하면 업은 내가 지은 것이고 내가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비와 지혜로 선업을 짓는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행복과 광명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발원하겠습니다. 회향 발원문. 오늘 닦은 이 공덕, 일체 중생 두루 회향하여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마침내 불도의 길 이루게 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보살님 성불하십시오.